수면 무호흡증, 평일보다 주말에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연구에 따르면 주말 늦잠과 술, 흡연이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켜 뇌졸중, 심장병, 심지어 사망까지 높입니다. 특히 토요일 밤에는 증상이 십팔 퍼센트나 증가하고 평일보다 사십오 분 이상 늦잠을 잘 경우 위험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 높아집니다. 전문가들은 이를 사회적 무호흡증이라 부르는데 주말에 깨지는 생활 습관이 원인이라는 겁니다. 해결책은 단순합니다. 평일 주말 모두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. 오늘 밤 당신의 건강을 지키세요.